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이중선입니다. 자, 오늘의 컨텐츠, 방송에서 이런 질문을 예, 많이 하는데, 저는 라이센스가 엘 쓰리인데 크로노스 타고 있다가 게임에서 못하니까 욕을 굉장히 많이 먹는데 그냥 다시 파라곤을 타야 될까요? 이런 질문이 뭐 심심치 않게 굉장히 많이 옵니다, 실제로. 그래서 이 말이 사실인지, 제가 지금 라이센스가 초보인데 크로노스가 있습니다. 자, 아무튼 요렇게 해가지고 진짜 게임을 하면 정말 욕을 하는지 솔직히 저는 믿기지 않거든요. 아직까지 어, 저는 착한 사람들이 많이 있다고 믿는데 이게 정말 사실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라변을 한번 해볼게요. 한방컷 개꿀. 오케이. 자, 여기서 라이센스가 초보라면 패션도 초보로 바꿔야 됩니다. 자, 초보의 패션이 어떻게 되냐, 쥐돌이 전자파밴드 이런 거 끼고 다녀야 돼요. 그리고 오라, 예, 굉장히 눈에 튀는 거. 아, 요거 좋네. 고글 필수로 껴야 됩니다. 이상한 거 껴야 돼, 이상한 거. 어, 요거 좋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크로노스 작업하시나봐요? 저 칠십오 개로 한방 컷 했습니다. <laughs> 어, 어, 되게 화날 것 같은데. <laughs> 레디 해볼게요. 어, 뭐야? 아무런 반응을 하지 않고 실력으로 이겨주겠다, 그런 뜻인 건가? 일단은 저는 게임에서 지도록 하겠습니다. 어, 매너가 좋으시네. 기다려주시네. <laughs> 아, 기다린 게 아니었구나. 어, 뭐지? 잘하시네. 뽑을 수 있을 겁니다. 내가 만약에 상대방이었으면 진짜 띠꺼웠을 것 같은데. 어, 이거 뭐 욕을 안 하시네? 아니, 놀리면 안 될 것 같은 기분인데? 저 이 등급까지 한방 코스로 가서 세 개 만에 일 등급 가서 바로 뽑았네요. 아, 진짜로 이랬으면 좋았는데. 아, 힘내세요. 아, 이런 분들한테는 여러분들 힘내라고 한마디씩 하고 그러고 나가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크로노스 칠십오 개 컷! 차 엄청나게 좋음! 여기서 조건은 크로노스를 타고도 너무 못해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리, 한번 retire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욕을 할지 한번 볼게요. 야, 이거 꼴등하기도 힘드네? 어? 아, 내 라이벌이 여기 있었네? 이거는 여러분들 앞, 앞에 보시면 어, 이분도 크로노스거든요? 아, 이 초보분들도 크로노스를 많이 뽑아가지고 아니, 멀티스 많이 하네요. 아니, 크로노스 아닌가? 아니, 뭐야, 몬스터네? 어, 뭐야, 설마 욕하는 거 아니야? 아, 이런. 어, 진짜 욕을 하네? 뭐야? 아, 맞네. 이러면 여러분들 진짜 초보분이면 이게 상처를 받아요. 아, 이런. 말이 너무 심하신 듯? <laughs> 제 손가락 사실 좋음 일 등 보여드림! <laughs> 안되겠다. 여기서 일 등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만히 욕을 보고 있을 수가 없지. 아, 이거 빠른 채널이라서 속도가 좀 많이 느리네요.
야, 근데 진짜 초보분들은 저런 말 들으면 진짜 기분 나쁘겠다. 나는 지금 컨셉을 잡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기분이 상당히 나빠요, 저런 말 들으니까. 자, 빠른 채널은 여기서 듀얼 부스터가 공중에서 터지게끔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어? 아니, 금플라이 이거 피하기가 힘드네? 어, 괜히 걔가 금플라이 한 게 아니네? 됐다. 이제 당당하게 한마디 해야겠다. 봤음? <laughs> 내 손가락 좋다니까 그러네. 크로스 칠십오 개 컷, 차 개좋음 개꿀. 삼십 개 컷을 어떻게 하는가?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예, 제가 retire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거는 나 말고도 예, 초보분들이 앞에 보시다시피 크로노스 타고 있어요. 뭐 엘쓰리 분이나 뭐 엘투 분이나 예, 굉장히 많이 뽑아서 예, 잘 타고 있네요. 보세요. 이런 분들도 이제 뭐 실력적으로 약간 부족하신데 크로노스 뽑아가지고 잘 타고 있죠? <laughs> 어, 어, 미안합니다. 아니, 막으려고 그런 게 아닌데. 어, 그냥 알아서 맡기시는데. <laughs>
안녕하세요.
아, 이거 왜 이렇게 귀엽냐? 예, 사이좋게 retire를 한번 했습니다. 예, 과연 무슨 반응을 보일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방 컷으로 뽑았다니까! 아, 진짜 저렇게 말을 하네요. 아, 님도 못하는데요? 아니, 님도 욕할 처지는 아닌데? 아니, 똑같이 못하면서 누가 누굴 욕하는 거야? 제대로 간다. 이거 여러분들, 이런 트랙 걸리면 이거 올리타 가능합니다. <laughs> 알겠어요, 학생? 잠깐만, 안되겠다. 이거, 야, 이거 올리타야. 이런 맵은 올리타 가능합니다. 아, 참네. 아, 실제로 욕을 하는구나. 아, 근데 우리 팀 한 명이 잘하네, 얼음님이. 어, 이게 올리타는 불가능하겠다. <laughs> 아니, 저거 매크로 뻔하게 웃기네, 저거. 자꾸 팀킬하니까 같은 팀이에요. <laughs> 저거 어, 나만 웃긴가? <laughs> 요거 한 방 끝나고 여러분들 제가 한 방 먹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두 번 하니까 이제야 적응이 되네요? <laughs> 극한의 컨셉 중이네. <laughs> 아이, 초보분들 욕하지 마세요.
아, 안 잘라요. 저런 애들 생각보다 잠깐만. 이게 칠십오 개 만에 나와버리네, 크로노스가. 아니, 차가 너무너무 좋잖아. 칠십오 개 컷 개꿀. 아, 아까 전에 받은 사람인가? 아, 근데 님이 타요, 타도 소용이 없을 듯. 자, 일단은 제가 한번 꼴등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판도. <laughs> 아니, 여기 나무를 돌진하는 거 뭐야, 씨. <laughs> 너무 빠르네요. 제어가 안 되네. <laughs> 제어가 안 됨. 너무 너무 빠르. 이게 팔억보다 훨씬 빠름. 연카도 못 다루겠구만. 리타 안 하면 인정해드림. 잠깐만요. 아, 제대로 갑니다. 아, 이 양반들이 이거 말 너무 심하게 하네. 아니, <laughs> 잠깐만요. 아이, 아, 그 사람이 그러면 안 되지. 왜 다굴. 야, 한 명만 욕하면 되지. 그걸 다 같이 욕하고 있으면 어떡해. 야, 이러면 진짜 초보분들이 너무 상처를 받지. 잠깐만, 여기서 너무 잘해지면 이상하니까 무한 부스터 핵이라도 켜, 켜, 켰다고 할까 그냥? 아, 이제 적응이 좀 되네. <laughs> 차가 너무 빨라서, 예, 두 판 하니까 적응되네. <laughs> 갑자기 뽑을만 하네, 크로노스. 아이씨. 이게 크로스가 칠십오 개 만에 나오네? 차 존나 빠름? 자, 빌리지 고가의 질주가, 예, 솔직히 어, retire 하기가 이제 굉장히 힘든 트랙인데, 어, retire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거 완전 적반하장인데? 착하신 분들 있어요, 여러분들. 그냥 부럽다, 뭐 축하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진짜. 자, 여러분들 오늘 여기까지 초보분들이 과연 슈퍼카를 가지고 게임을 못한다면 정말 욕을 먹을까 제가 한번 해봤는데, 솔직히 한 열 명 중에 한 다섯 명도 욕을 안 한 것 같아요. 하지만 일 대장 카트바디를 가지고 그냥 못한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욕하시는 분들도 많이 보였습니다. 혹시라도 뭐 비슷한 상황을 겪으신 분들 있으면 그냥 무시하고, 예, 게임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